부모 당신이 교과서라는 제목으로 어버이 주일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느 해 가을 지방의 한 교도소에서 재소자 체육대회가 열렸습니다. 다른 때와는 달리 장기 복역하고 있는 모범수의 가족까지 초청된 특별 행사였습니다. 오랫동안 가족과 격리됐던 재소자들에게도 감옥보다 더 깊은 마음의 감옥에 갇혀 살아온 가족에게도 그날 잔치는 가슴 설레는 일이었습니다. 달리기를 할 때에도 줄다리기를 할 때에도 얼마나 열심인지 마치 초등학교 운동회를 방불케 했습니다. 늘 무겁고 침울하기만 했던 교도소 운동장이 웃음꽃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날의 마지막 하이라이트 경기는 부모님을 등에 업고 운동장을 한 바퀴 도는 효도 달리기였습니다. 그런데 참가자들이 하나둘 출발선에 모이면서 한껏 고조됐던 분위기가 갑자기 무거워지기 시작했습니다. 푸른 수의를 입은 선수들의 등에 하나둘씩 부모들이 업혔어요. 마침내 출발 신호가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어느 팀도 힘을 다해 달리지를 않아요. 아들 등에 업힌 채 아들의 눈물을 닦아주느라 당신 눈에 눈물을 닦지 못하는 어머니, 아들의 축 처진 등이 안쓰러워서 차마 업히지 못하는 아버지. 교도소 운동장은 어느새 울음바다로 변해버렸습니다. 그리고는 서로가 꼴찌를 하려고 골인 지점에 조금이라도 더 늦게 들어가려고 애를 쓰는 아주 이상한 달리기가 됐습니다. 그렇게라도 부모님을 업고 있는 시간을 일 초라도 더 갚고 싶었던 것입니다. 어쩌다가 이들은 이런 서러운 눈물을 흘리는 비운의 주인공이 되었을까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서러운 눈물을 흘리면서 이 오월 가정의 달을 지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도 가슴 아픈 이야기가 소개됩니다. 한 아들이 버젓이 살아있는 아버지를 죽은 자 취급하며 짓밟고 짓이겨버리는 폐륜의 이야기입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그 패륜 이야기가 만들어진 집이 다름 아닌 다윗의 집입니다. 다윗이 누굽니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인정받았던 자가 아닌가요? 다윗이 누굽니까? 그 많은 시편, 위대한 신앙 고백의 주인공이 아닙니까? 다윗이 누굽니까? 성군 중에 성군이 아닙니까? 그런데 어찌 그 집안의 아들들은 하나같이 다 패륜아일까요? 오늘 본문에 소개되는 패륜아는 바로 아도니야입니다. 그가 왕이 되겠다며 선포하고 일어났을 때 유다 왕국의 많은 인사들이 그 곁에 모였습니다. 아버지 때부터 생명 걸고 사명을 완수했던 신복 중에 신복들이 어느덧 이 패륜아 곁에 서 있습니다. 장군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까지도 그 자리에 서 있습니다. 하루아침에 뚝딱 이루어진 일이 아님을 알 수 있어요. 기병과 호위병까지도 준비를 했습니다. 오 절입니다. 그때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여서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기병과 호위병 오십 명을 준비했다. 과연 이, 이 문제가 다윗 집만의 문제일까요? 저는 세대통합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같은 신앙 전수를 부르짖는 목사입니다. 갈수록 제 세미나에 많은 교회들이, 많은 목사님들이, 많은 장로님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갈수록 제 부흥의 일정이 빡빡해지고 있습니다. 제가 외치는 같은 신앙 전수 세대통합 목회, 이것들이 갈수록 안 되고 있다는 증거일 것입니다. 수많은 직분자의 자녀들이, 목회자의 자녀들이 부모를 반역하고 있는 거예요. 부모가 버젓이 장로이고 권사인데 아들은 다른 신을 섬겨요. 반역 아닙니까? 아버지가 엄연히 교회 집사인데 지는 버젓이 다른 신을 섬겨요. 부모가 평생 섬긴 교회인데 달려와서 예배 한번 드리지 않아요. 패륜 아닙니까? 자식의 그 자랑하는 그 자식의 그 자랑을 하고 싶은 것이 부모의 심정인데 무슨 지가 대통령이라고 평생을 섬기는 부모님 교회 예배 한번 드리러 오지를 않아. 몰라. 개인적으로는 방문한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건 이미 영적 패륜 아닙니까? 아버지가 가장 원하는 게 뭐예요? 같은 예배 자리에 나가는 거 아닙니까? 나오지를 않습니다.
부모가 평생 예배하고 살았는데 요양원 갈 때쯤 되니까 지 가까운 곳에, 매달 부담하는 비용 작은 곳에 예배 드린지 확인조차 하지 않고 갖다 던져버리고 감금시켜버립니다. 평생 예배 드렸던 부모님인데, 에? 야, 그래서 제가 갈수록 부흥해 보면 제가 외치는 메시지 앞에 눈물 흘리는 신자들이 많아져요. 형태는 다르지만 폐륜들입니다. 여러분, 왜 이런 폐륜이 반복될까요? 다윗의 집에도 폐륜의 역사가 일어났잖아요. 티비에만 나오는 그 이상한 집 얘기가 아니라 다윗 집안의 이야기잖아요. 여러분과 저의 이야기잖아요. 왜 이런 폐륜이 일어나냐고요. 아버지가 평생 하나님 섬기면 아버지 살아계실 동안에라도 좀 아버지 하나님 섬긴 척이라도 해야 될 텐데 버젓이 나는 불교입니다. 드러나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 안에 왜 이런 일이 반복되는지 답이 있어요. 오늘 본문에 아도니야를 다음과 같이 소개합니다. 육 절, 그는 압살롬 다음에 태어난 자요 용모가 심히 준수한 자다. 그랬죠? 그리고 이어지는 말이 있는데 그의 아버지가 네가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고 하는 말로 한 번도 그를 섭섭하게 한 일이 없었다. 새 번역으로 보면 그의 부친은 그를 책망하여 한 번도 섭섭하게 한 적이 없다. 여기서 섭섭하게 하여라는 단어는 훈육, 훈련이라는 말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 한 번도 없었다는 아주 어려서부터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다윗은 평생토록 단 한 번도 아도니야를 책망하거나 꾸짖어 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평생토록 한 번도 자식을 꾸짖어 본 적이 없다. 왜 그랬을까요? 아도니야가 정말 탁월해서 그랬을까요? 아니면 다윗이 자녀를 사랑하지 않았습니까? 아니죠. 다윗의 자녀 사랑은 유별났죠. 또 다른 폐류나 압살롬이 죽었을 때 우리는 다윗의 모습을 기억합니다. 그가 죽었단 말을 들었을 때 사람들은 그놈 새끼 그럴 줄 알았네, 이런, 이럴 만한 아들인데 다윗은 성문 위 다락으로 올라가서 통곡하며 울었습니다. 사무엘하 십팔 장 삼십삼 절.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그가 올라갈 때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서른세 살의 딸을 잃어버린 어떤 여자 장로님, 십오 년이 지났는데도 딸 이름만 보면 가슴이 아려온다고 합니다. 다윗도 자녀 사랑이 대단했습니다. 도대체 왜 다윗은 아도니야를 책망하지 않았을까요? 아니, 왜 다윗은 자녀들을 다 폐륜아로 만들었을까요? 가만히 보니까 아도니야만 섭섭하게 안 한 게 아니라 모든 자녀에게 그렇게 했더라고요. 암논이 다말을 욕보였을 때도 책망하지 않았어요. 압살롬이 집을 나가서 두 해를 지나고 돌아왔을 때도 책망한 적이 없어. 어떤 의미에서 아도니야가 스스로 왕이 되겠다고 폐륜짓을 하게 된 것이 우연한 일이 아닐 수 있습니다. 한 번도 꾸지람 책망을 받지 않았으니까 지가 진짜로 잘한다고 생각하지 않았겠어요? 우리 교회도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제가 책망 안 하니까 잘한다고 생각해. 참고 있는 줄 모르고, 말해본들 못 받아들이니까 말 안 한 줄 모르고, 책망 안 하니까 설교 중에 이름 안 부르니까 잘한 줄 안다고 생각해. 아도니야 그러지 않았겠습니까? 도대체 왜 다윗은 자녀가 폐륜아가 될 때까지 책망하지 않았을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그 이유를 추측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시작되면서 등장하는 인물이 누구냐? 아비삭입니다. 삼 절. 이스라엘 사방 영토 내에 아리따운 처녀를 구하던 중 수넴 여자 아비삭을 얻어 왕께 데려왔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 아비삭은 아닌데 아비삭을 제대로 해석해야 오늘 본문이 풀려요. 왜 자녀들이 폐륜아의 길을 갔는지 설명할 수 있어요. 아비삭이 뭐 하는 사람입니까? 일종의 다윗의 섹스 파트너 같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사 절입니다. 이 처녀는 심히 아름다워 그가 왕을 받들어 시중들었으나 왕이 잠자리는 같이 하지 아니하였다. 이 말씀이 열왕기상 십오 장 오 절과 연결이 돼야 돼요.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했다. 그러니까 다윗에게 밧세바 사건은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니라, 어떻게 하다가 우연히 뚝딱 이루어진 일이 아니라 자신의 성적 욕망의 어떤 그 폭발, 표출, 성욕의 표출, 단적인 사건입니다. 장자권 팥죽 사건이 에서와 이삭의 영적인 수준을 보여주듯이, 그래서 다윗의 부하들이 똑같은 짓을 한 거죠. 다윗의 이불 속에 젊은 처녀 아비삭을 넣어준 겁니다. 늘 그렇게 살았다는 증거지요. 그런데 중요한 얘기가 오늘 본문에서만큼은 다윗이 아비삭과 성관계를 맺지 않았다는 겁니다. 비로소 자신의 성적 욕망의 뿌리를 잘라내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섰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동안에 여기까지 오는 동안에 자녀들이 다 망해버렸다는 사실입니다. 다윗은 가정에서 교육을 제대로 받아본 적이 없어요. 잘 아시죠? 우리로 말하면 어렸을 때부터 객기 생활을 한 사람이야. 밖에서 혼자 컸어. 사랑받아본 적이 없어요. 그의 외로움과 사랑의 결핍이 이성에 대한 갈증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유난히 이성교제에 껄떡대는 사람들이 있어. 청년들도 뭘 그 어린 놈의 자식들이 말이요. 벌써부터 남자를 알고 여자를 알고 침 흘리고 만났다가 헤어졌다가 만났다가 헤어졌다가 만났다가 헤어졌다가 결혼하기 전부터 과거 아닌 과거가 넘쳐나는 이런 놈들이 있는데 외로움을 느낀 놈들입니다. 세상 쾌락의 노예가 되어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다른 건 다 몰라도 다윗은 자녀들 앞에서만큼은 늘 부끄러운 아버지였지요. 그죠? 엄마 아닌 아름다운 처녀랑 또 성관계를 맺고 방에서 나와. 이걸 누, 누가 지켜봐요? 자녀가 지켜봐요. 밧세바 간통 사건이 평생 한 번이었다고 하지만 치명타지요. 제가 청사교회 목회하면서 이런 일을 저질렀다면 제가 두 아들에게 할 말이 있겠어요? 제가 그런 일을 하다가 제 아내가 화병으로 죽었어.
제가 회개했어. 그 목회해. 하나님도 믿어. 제 두 아들한테, 아들아, 하나님을 똑바로 믿어라. 아들아, 너 예배 시간에 왜 찬송 안 하냐? 말할 수 있었겠어요? 주님 섬기라 말할 수 있겠냐고요. 요즘 자녀들이 힘들어하고 우울해하는 것 같으면 부모들이 하는 말, 나가자. 그래가지고 나가서 맛있는 거 사주고 백화점 가서 뭘 사준다는 거예요. 그때 자녀들이 속으로 하는 말이 있어. 돈으로 때우려고 하지 마. 부모가 부끄러운 일을 많이 할수록 자식들한테는 돈을 많이 주더라고요. 엄마가 음탕한 짓 하러 들어가면서 자식한테는 돈 주면서 맛있는 거 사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왜 자녀를 책망하지 못할까요? 미안함 때문입니다. 부끄러움 때문입니다. 가슴 아픈 통계를 보았습니다. 위기 청소년들을 돕는 한 기관의 디렉터인 오토 켈리에 따르면 십 대 임신 여성의 팔십일 퍼센트, 길거리에서 방황하는 자녀들의 팔십 퍼센트, 교정기관에 수용된 남성의 칠십일 퍼센트는 가정에 아버지가 없다고 했습니다. 호적상 아버지가 없는 게 아니야. 아버지는 버젓이 살아있지만 아버지 역할을 해준 아버지가 없었다는 거예요. 아버지 역할이 뭡니까? 아버지 역할은 돈 벌어다 주는 겁니까? 자식들한테 물어보면 제일 좋겠네요. 아버지 역할이 뭡니까? 동행입니다. 보호해 주는 겁니다. 공급해 주는 겁니다. 칭찬해 주는 겁니다. 그리고 책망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모님들로부터 가장 많이 들었던 소리, 나는 이렇게 살아도 너는 그렇게 살지 마라. 다윗 자녀들이 여자에 껄떡대고 있을 때 아버지가 이렇게 말했겠죠. 이놈의 새끼, 이렇게 말했겠지만 뭐라고 큰 소리 못 쳤을 겁니다. 아버지가 담배를 피어. 열심히 피세요. 아들도 아버지 담배 같이 필 겁니다. 술 왜 끊으려고 그러세요? 자주 미운 소리 하는 거야. 계속 드시라고요. 계속. 열받으면 드시고 해감 좋으면 또 드세요. 술 왜 끊으려고 그러세요? 그럼 여러분 집안에 사이놈도 술 먹은 놈 올 거고, 여러분 딸도 아들도 같이 술 먹을 겁니다. 술병이 안 사라질 겁니다. 계속 드세요. 그리고 교회에서 계속 불평하세요. 뭘 감사하려고 그러세요? 자식 앞에서 계속 쌍욕하시고 목사놈 새끼가, 목사들이, 이놈의 새끼가, 이놈의 교회가 욕 계속 하세요. 그러면 여러분 자식도 계속 교회 옮겨 다닐 겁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오월달 남의 집 새끼들은 다 우리 교회 오는데 절대로 우리 교회 안 올 겁니다. 원한 맺힌 사연이 많아서 목사님 도둑놈인데 오겠습니까? 안 올 겁니다. 나중에 이제 가정교회 할 겁니다. 혼자 집에서 지들이 예배 드릴 겁니다. 그러다가 신천지에 빠져가지고 이만희 만세 하고 있을 겁니다. 엊그저께 한번 들어봤더니 더 늙었더라고요. 그런데도 뭐한디 목사한테 순종하려고 그러세요? 계속 욕하시지. 이야, 아버지는 이렇게 살아도 너는 그렇게 살지 마라. 평생 들었던 소리입니다. 어? 아버지 일하고 살아. 새끼야, 내가 너를 맛있게 어떻게 돈 벌었어. 아버지 노래방 가서 날마다 꽃피는 봄이 오면 내 곁으로 온다고 말해요. 내 나이가 어때서? 그래놓고 애들이니까 이놈의 씨 공부. 그러니까 여러분, 자식 가르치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고 쳐요. 근데 문제는 그렇게 사는 부모 자식한테 책망 못한다고요. 미안해서. 그래서 보통 가정이 이렇게 불편한 집들 보면 애들이 돈은 많아. 우리 학교 다닐 때 추억해 보면 막 돈을 한 뭉태기 두고 나온 놈이 있어. 막 엄마 아버지가 편안하지 못한 집 돈으로 그냥 주는 거예요. 그냥 또 가서 그냥 마음껏 막 뭉텅뭉텅 막 쓰는 거예요. 다윗도 그런 소리 많이 했을 것 같은데 하지만 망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자녀 교육은 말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부모들이, 어른들이 살아가는 그 모습 자체가 교육입니다. 아들, 딸들은 이상하게 닮지 않았으면 하는 그 부분을 닮아. 어? 이런 부분만큼은 닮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그 부분을 닮아. 그래서 우리는 아멘할 준비하세요. 바르게 살아야 됩니다. 신명기 육 장 쇠마의 원리대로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길을 따라가야 됩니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는 것이 뭐냐? 내가 그 길을 따라가는 거예요. 거대한 물줄기를 만드는 거예요. 술병을 묻어버리고 혓바닥을 깨물면서 해양 심층수 먹어가면서 견디는 거예요.
무더운 여름날 땀을 쭉 빼면 목사님 물 같은 건 먹어서는 갈증이 안 풀려라. 씨앗이 된 이 어? 씨앗이란 말 모르세요? 아주 아주 그냥 얼음 사르르 있는 맥주를 쫙 마셔야 됩니다. 계속 드세요 그렇게. 그 좋은 맥주를 왜 끊으려고 그러셔? 부인들 정리하지 마세요. 셋 데리고 사신 분들 계속 세 명 데리고 사세요. 평생토록. 죽을 때 어디서 죽을지만 정하시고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 어디가 죽는다 그것만 정하시고 계속 셋 데리고 사시라고요. 그럼 아마 자식은 천대 영광이 흘러가서 여섯 명 데리고 올 겁니다. 다윗은 죽음 직전에 비로소 솔로몬에게 말합니다. 유언입니다. 열왕기상 이 장 삼 절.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켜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니라. 다른 건 다 다윗이 대단했는데 가정은 폐륜아들을 만들었어. 왜? 부끄러운 치명타. 평생 사는 날 동안 제가 어떤 여인과 스캔들을 냈다면 두민 은민이는 채설교에 은혜 받지 못할 거예요. 그래서 자식한테 큰 소리 못 쳤겠죠. 여러분, 자녀 책망 못한 여러분, 혹시 뭐 책 잡힌 거 있으신가요? 세대통합목회가 어렵다면 어려운 게 애들만 따로 모아서 삼 박 사 일, 오 박 육 일 또는 뭐 육 개월 동안 집중훈련하면 끝나는 게 아니라 어른들을 세워놓고 애들이 따라가게 해야 되니까 그게 힘듭니다. 장로님들도 보면 예배 좀 잘 들었으면 좋겠는데 늦게 오고 찬송 안 부르고 아, 웃을 때 안 웃고 뭘 쓰고 안 쓸 때 쓰고 쓸 때 안 쓰고 참 힘들어서 탁 제쳐버리고 애들을 산속으로 데려가서 애들만 훈련하면 좋겠는데 어른 없이 애들은 세워지지 않아. 사랑하는 부모님들, 여러분이 자녀 교육의 교과서입니다. 부디 죄책감에서 벗어나서 지금처럼 위대한 스토리를 써가시면 됩니다. 더 이상 지난날에 내가 너에게 학원도 못 보내줬다, 좋은 옷 못 입혔다, 이런 죄책감 그만 내려놓고 아멘할 준비하세요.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이제부터 말씀 안에서 진짜 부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이혼했습니까? 실패했습니까? 회개했다면 죄책감에서 벗어나세요.
여러분이 이렇게 아들, 딸들 교회로 데려왔다면 여러분은 실패자 아니야. 상처가 아니라 그건 십자가 앞에 만들어낸 흔적이라고 할 수 있어. 뭐가 그리 미안하십니까? 나는 오늘 어르신들 앞에 빛나고 있는 그 카네이션 평생 달고 살아, 사셨으면 좋겠어. 여러분은 특히 청사교회 성도님, 부모님 되신 여러분들은 꽃 딸 자격이 있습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 제물이 되신 여러분, 여러분 없이 우리 아들, 딸들 세워지지 않습니다. 어른들, 여러분이 신앙교육의 교과서입니다. 교과서. 꽃 딸 때마다 부끄러워하기보다는 이제 그 꽃이 자랑이 될 수 있기를 바라요. 설교 끝낼 테니까 아멘 크게 하세요. 부디 끝까지 잘 살아주세요. 그런 부모, 잘 사는 부모, 믿음 위에 든든히 선 어른들에게 저는 효도하라고 가르칠 테니까, 그런 부모 잘 섬기자고 저는 가르칠 테니까 여러분 잘 살아주세요. 우리 가정이 폐륜 가정이 아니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영적으로 탁 서 있으면 책망할 수 있습니다. 밀리지 마세요. 자식은 새벽 기도하는데 엄마는 늦잠 자는 일 하지 마세요. 엄마 그만 좀 하시오. 뭘 그렇게 흉을 봤어요. 책망 못하잖아. 엄마는 일하고 살아도 너는 교회 잘 섬겨라. 하나만한 소리 아닙니까? 우리 부끄럽지 않는 부모로 삽시다. 그렇게 살아오셨다면 오늘 효도 받으실 만합니다. 혹시 지난날 예수 믿기 전에 몰라서 그랬다면 회개하십시오. 회개했다면 이제는 여러분 죄책감에서 벗어나십시오. 우리 모두 멋진 부모로, 위대한 어른으로 잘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어른들을 오늘 섬길 때 우리 가슴 다해서 그분들 평생 그 자리에 잘 서 계셔달라고 축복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